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산업안전기사 이 과목 계산문제 풀이 일곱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에프티도에서 시스템의 고장이 발생할 확률은 약 얼마인가? 단, 엑스원과 엑스투의 발생 확률은 각각 영 점 영오, 영 점 영삼이다.
시스템 고장 발생 확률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시스템이 고장날 확률은 정상사상 T에 도달하는 확률이죠. 정상사상 T는 엑스원과 엑스투의 OR 게이트로 연결이 되어 있으므로 확률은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엑스원 확률 곱하기 일 마이너스 엑스투 확률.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엑스원의 확률은 영 점 영오 곱하기 일 마이너스 엑스투의 확률은 영 점 영삼 계산하면 영 점 영칠팔오. 정답은 이 번 영 점 영칠팔오죠.
그림과 같은 에프티도에서 정상사상 T의 발생 확률은 단, 엑스원, 엑스투, 엑스쓰리의 발생 확률은 각각 영 점 일, 영 점 일오, 영 점 일이다.
정상사상 T의 발생 확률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앞문제에서 공부했죠? 사상 엑스원, 엑스투, 엑스쓰리가 OR 게이트로 연결되어 있죠? 이때의 확률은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엑스원 곱하기 일 마이너스 엑스투 곱하기 일 마이너스 엑스쓰리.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엑스원의 확률 영 점 일 곱하기 일 마이너스 엑스투의 확률 영 점 일오 곱하기 일 마이너스 엑스쓰리의 확률 영 점 일 계산하면 영 점 삼일일오. 정답은 일 번 영 점 삼일일오죠.
다음의 에프티도에서 사상 A의 발생 확률 값은?
사상 A의 발생 확률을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앞문제에서 공부했죠? 사상 일, 이, 삼이 OR 게이트로 연결되어 있죠? 이때의 확률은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상 일의 확률 곱하기 일 마이너스 사상 이의 확률 곱하기 일 마이너스 사상 삼의 확률로 각 사상의 확률을 공식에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번 사상의 확률 영 점 삼 곱하기 일 마이너스 이 번 사상의 확률 영 점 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삼 번 사상의 확률 영 점 이 계산하면 영 점 오오이. 정답은 삼 번 게이트 기호는 OR 게이트고 확률은 영 점 오오이죠.
다음 그림과 같은 에프티도에서 에프원은 영 점 영일오, 에프투는 영 점 영이, 에프쓰리는 영 점 영오이면 정상사상 T가 발생할 확률은 약 얼마인가?
정상사상 T가 발생할 확률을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정상사상 T는 A와 삼의 오알 게이트로, 그리고 A는 일과 이 사상의 AND 게이트로 연결되어 있죠. 정상사상 T의 확률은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의 확률 곱하기 일 마이너스 사상 삼의 확률이죠. 이때 A의 확률은 AND 게이트이므로 일과 이의 확률의 곱이겠죠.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삼. 사상 일, 이, 삼의 확률을 공식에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에프 원의 확률은 영 점 영일오, 영 점 영일오 곱하기 에프 투의 확률은 영 점 영이, 영 점 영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에프 삼의 확률은 영 점 영오, 영 점 영오 계산하면 영 점 영오영삼. 정답은 삼 번 영 점 영오영삼이죠.
다음과 같은 에프티도에 있어 A의 사상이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은 단 사상 일, 이, 삼의 발생 확률은 각각 영 점 일, 영 점 이, 영 점 일오이다.
A 사상의 발생 확률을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A 사상은 일과 B의 오알 게이트로, B는 이와 삼의 AND 게이트로 연결이 되어 있죠. 사상 A의 확률을 살펴보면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B 곱하기 일 마이너스 사상 일. 이때 B는 AND 게이트이므로 B의 확률은 사상 이의 확률과 사상 삼의 확률의 곱이겠죠. 따라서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상 이의 확률 곱하기 사상 삼의 확률 곱하기 일 마이너스 사상 일의 확률. 문제에 주어진 각 사상의 확률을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상 이의 확률은 영 점 이 곱하기 사상 삼의 확률은 영 점 일오 곱하기 일 마이너스 사상 일의 확률은 영 점 일.
계산하면 영 점 일이칠. 영 점 일이칠은 일 점 이칠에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일 승이죠. 정답은 일 번 일 점 이칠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일 승.
에프티도에서 일에서 오 사상의 발생 확률이 모두 영 점 영육일 경우 T 사상의 발생 확률은 약 얼마인가?
사상 T의 발생 확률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사상 T는 사상 A와 사, 오의 AND 게이트로 연결이 되어 있고, 이때 A 사상은 일, 이, 삼 사상의 OR 게이트로 연결이 되어 있죠. 먼저 OR 게이트로 연결된 A 사상의 확률을 구해보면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번 사상의 확률 곱하기 일 마이너스 이 번 사상의 확률 곱하기 일 마이너스 삼 번 사상의 확률, 각 사상의 확률을 공식에 대입하면 일에서 오의 사상의 발생 확률이 모두 영 점 영육이므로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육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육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육 계산하면 영 점 일칠. 따라서 정상사상 T의 확률은 AND 게이트로 연결이 되어 있으므로 사상 A, 사상 사와 오의 확률을 모두 곱해서 계산하죠. 각 확률을 대입해서 계산해 보면 A의 확률은 위에서 구한 영 점 일칠, 사상 사와 오의 확률은 영 점 영육, 영 점 영육 모두 곱해서 계산하면 영 점 영영영육일이. 정답은 이 번 영 점 영영영육일이죠.
다음 에프티도에서 각 요소의 발생 확률이 요소 일과 요소 이는 영 점 이, 요소 삼은 영 점 이오, 요소 사는 영 점 삼일 때 A 사상의 발생 확률은 얼마인가?
A 사상의 발생 확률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A 사상은 B 사상과 C 사상의 AND 게이트로, B 사상은 일과 이 사상의 AND 게이트, C 사상은 삼과 사의 OR 게이트로 연결이 되어 있죠. 먼저 C 사상의 확률을 구해보면 OR 게이트이므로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번 사상의 확률 곱하기 일 마이너스 사 번 사상의 확률, B 사상은 일과 이의 AND 게이트이므로 일의 확률 곱하기 이의 확률, A의 확률은 B와 C의 AND gate이므로 B의 확률 곱하기 C의 확률. 따라서 A의 확률은 B의 확률인 사상 일의 확률 곱하기 사상 이의 확률 곱하기 C의 확률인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의 확률 곱하기 일 마이너스 사의 확률이죠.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하면 일과 이의 요소는 영 점 이이므로 영 점 이 곱하기 영 점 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삼은 영 점 이오, 일 마이너스 영 점 이오 곱하기 사는 영 점 삼, 일 마이너스 영 점 삼 계산하면 영 점 영일구. 정답은 삼 번 영 점 영일구.
다음 에프티도에서 시스템의 신뢰도는 약 얼마인가? 단 모든 부품의 발생 확률은 영 점 일오이다.
시스템의 신뢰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시스템에서 정상사상 T가 발생할 확률은 고장 확률이죠. 따라서 시스템의 신뢰도는 전체 확률 일에서 고장 확률 T를 빼면 되겠죠. 시스템을 살펴보면 사상 T는 사상 A와 사상 B의 AND gate로, 그리고 사상 A는 일과 이의 AND gate, 사상 B는 삼과 사의 OR gate로 연결되어 있죠. B사상은 삼과 사의 OR gate이므로 확률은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의 확률 곱하기 일 마이너스 사의 확률. 사상 A는 일과 이의 AND gate이므로 일의 확률 곱하기 이의 확률. 사상 T의 확률은 A와 B의 AND gate이므로 A의 확률 곱하기 B의 확률. A의 확률은 일과 이의 곱, B의 확률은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의 확률 곱하기 일 마이너스 사의 확률을 곱해주면 되겠죠? 문제의 조건에서 모든 부품의 발생 확률이 영 점 일오이므로 영 점 일오 곱하기 영 점 일오 곱하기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영 점 일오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영 점 일오 계산하면 영 점 영영육이. 영 점 영영육이는 고장 확률이므로 신뢰도는 일 마이너스 사상 T의 확률이므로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영육이 계산하면 영 점 구구삼팔. 정답은 삼 번 영 점 구구삼팔이죠.
다음 그림과 같이 에프티에이로 분석된 시스템에서 현재 모든 기본 사상에 대한 부품이 고장난 상태이다. 부품 엑스 원부터 부품 엑스 파이브까지 순서대로 복구한다면 어느 부품을 수리 완료하는 시점에서 시스템이 정상 가동되는가?
어느 부품을 수리를 했을 때 시스템이 정상 가동되는지를 찾는 문제죠. 시스템을 먼저 살펴보면 첫 번째를 A, 두 번째를 B, 세 번째를 C라고 했을 때 사상 T는 A, B, C의 AND 게이트이므로 A가 작동이 되고 B가 작동이 되고 C도 작동이 되어야겠죠? A를 살펴보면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의 OR 게이트, B를 살펴보면 엑스 원과 엑스 포의 OR 게이트, C를 살펴보면 엑스 쓰리와 엑스 파이브의 OR 게이트죠. 엑스 원을 수리를 했다면 엑스 원은 가동이 되니까 A는 가동이 되고 B도 가동이 되겠네요. 근데 C는 엑스 원이 없으므로 가동이 되지 않아 사상 T는 가동이 안 되겠죠? 두 번째, 엑스 원을 수리하고 나서 가동이 되지 않으므로 엑스 투를 수리해보면 에이 원은 가동이 되고 B도 가동이 되고 C는 엑스 투, 엑스 원이 없기 때문에 여전히 가동이 되지 않아 사상 T는 가동이 되지 않겠죠? 세 번째, 엑스 투까지 수리하고 가동이 되지 않았으므로 엑스 쓰리를 수리를 하면 A는 가동이 되고 B도 엑스 원이 있으므로 가동이 되겠죠. C는 엑스 쓰리가 가동이 되면서 가동이 되고 정상사상도 가동이 되겠죠. 따라서 엑스 쓰리를 수리하는 순간 정상사상 T는 그때부터 가동이 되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 부품 엑스 쓰리.
에프티도에서 최소 커셋을 올바르게 구한 것은?
최소 컷셋을 찾는 문제입니다. 시스템을 살펴보면 사상 T는 에이 원과 에이 투의 AND 게이트, 에이 원은 엑스 원과 엑스 투의 AND 게이트, 엑스 투는 엑스 원과 엑스 쓰리의 OR 게이트죠. 행렬로 사상을 적어보면 정상사상 T는 에이 원과 에이 투의 AND 게이트이므로 가로로 적죠. 에이 원은 엑스 원과 엑스 투의 AND 게이트이므로 엑스 원, 엑스 투의 가로기입, 에이 투는 엑스 원과 엑스 쓰리의 OR 게이트이므로 세로기입. 행렬로 계산해보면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원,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여기에서 엑스 원은 중복이므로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따라서 cut set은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고 이때 엑스 원, 엑스 투가 공통이고 엑스 원, 엑스 투만 있어도 사상 T가 발생하죠. 따라서 minimal cut set은 엑스 원, 엑스 투. 정답은 일 번 엑스 원, 엑스 투죠.
다음 에프티도에서 최소 cutset으로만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 어느 것인가?
최소 cut set을 찾는 문제입니다. 시스템을 살펴보면 정상사상 T는 사상 A와 사상 B의 AND gate죠. A는 사상 엑스 원, 엑스 투의 OR gate, 사상 B는 사상 엑스 원과 엑스 쓰리의 OR gate로 연결되어 있고 이것을 행렬로 적어보면 사상 T는 사상 A와 B의 AND gate이므로 가로로 기입, A는 엑스 원과 엑스 투의 OR gate이므로 세로 기입, 사상 B는 엑스 원과 엑스 쓰리의 OR gate이므로 세로 기입, 엑스 원, 엑스 원 그리고 엑스 원, 엑스 쓰리, 엑스 투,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이때 엑스 원, 엑스 원은 어차피 엑스 원이 동일하기 때문에 한 번 써줄 수 있죠. 엑스 원, 엑스 원, 엑스 쓰리, 엑스 원, 엑스 투에서 엑스 원만 일어나도 사상 T는 발생하므로 minimal cut set에서 엑스 원 그리고 엑스 투, 엑스 쓰리는 엑스 원이 일어나지 않는다면은 엑스 투, 엑스 쓰리가 일어나야지 사상 T가 발생하겠죠. 엑스 투, 엑스 쓰리. 정답은 일 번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다음의 에프티도에서 정상사상 T의 발생 확률은 얼마인가? 단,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의 발생 확률은 모두 영 점 일이다.
정상사상 T의 발생 확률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시스템을 살펴보면 정상사상 T는 사상 에이 원과 사상 에이 투의 AND gate, 사상 에이 원은 엑스 원과 엑스 투의 AND gate, 사상 에이 투는 엑스 원과 엑스 쓰리의 OR gate의 연결이죠. 정상사상 T를 행렬로 써보면 에이 원과 에이 투의 AND gate이므로 가로기입, 에이 원은 엑스 원과 엑스 투의 AND gate이므로 가로기입, 에이 투는 엑스 원과 엑스 쓰리의 OR gate이므로 세로 기입이죠. 행렬을 풀어서 써보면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원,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원에서 엑스 원은 중복이므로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따라서 cut set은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가 되고 엑스 원, 엑스 투가 cut set의 중복으로 있죠. 따라서 minimal cut set은 엑스 원, 엑스 투. Minimal cut set의 확률을 구해보면 엑스 원이 영 점 일, 엑스 투가 영 점 일, AND gate이므로 영 점 영일. 이 문제에서는 엑스 원과 엑스 원이 중복사상이므로 중복사상이 있을 때는 minimal cut set을 구해서 확률 계산을 하게 되죠. 정답은 이 번 영 점 영일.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